저는 안과에서 30년 넘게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려고 했어요. 이 정도 증상으로 병원 오긴 과한 것 같아서요. 하지만 실명은 그렇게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실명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전에 눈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그 신호가 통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눈이 조금 흐릿해지거나 한쪽 눈이 불편해지거나 시야가 살짝 이상해지는 정도의 변화는 대부분 피로, 노안, 나이 탓으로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시신경과 망막은 조용히 손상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안과 의사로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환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릴 때입니다. 조금만 더 빨리 오셨어도 시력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 말은 하루에도 여러 번, 지금 이 순간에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눈의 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명 질환은 치료보다 언제 병원에 왔는지가 결과를 결정합니다. 하루 아니 몇 시간 차이로 평생 볼 수 있느냐 아니냐가 갈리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병원에 가지 않으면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는 눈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치명적인 증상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10분이 여러분의 시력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실명을 일으키는 대부분의 눈 질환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거의 아프지 않다는 점입니다. 눈이 아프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금 침침해도 참고 잠깐 흐릿해도 넘기고 며칠만 쉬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이에 시력은 조용히 망가지고 있습니다. 녹내장, 망막혈관 질환, 시신경 손상 같은 질환들은 통증 없이 진행되는 대표적인 실명 원인입니다. 특히 녹내장은 본인이 느끼기 시작했을 때는 이미 시신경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망막이나 시신경은 한번 손상되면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 질환은 얼마나 아팠느냐보다 얼마나 빨리 병원에 왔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안과에서 실명 환자를 진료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이 말은 환자분도 의사도 가장 듣고 싶지 않은 말입니다. 눈은 마지막 순간까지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그 신호가 심한 통증이 아니라 생활 속 작은 변화이기 때문에 대부분 놓치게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증상들은 조금 불편한 정도가 아닙니다.
병원을 미루면 하루, 아니 몇 시간 차이로 시력을 영원히 잃을 수 있는 실명 직전의 신호들입니다. 다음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기다리지 마십시오. 첫 번째 증상입니다. 갑자기 한쪽 눈이 흐려지거나 뿌옇게 보이는 증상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쪽 눈이 유난히 침침하거나 안경을 써도 초점이 잘 맞지 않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눈을 비벼도 쉬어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피곤해서 그렇겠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이 증상은 단순한 노안이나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망막으로 가는 혈관이 갑자기 막히거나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가 차단될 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특히 망막혈관이 막히는 경우에는 시간이 생명입니다. 수시간 안에 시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고 치료가 늦어지면 시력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과에서는 이런 경우를 자주 봅니다. 아침에 이상을 느꼈는데 하루 이틀 지켜보다가 병원에 왔다는 분들입니다. 그때는 이미 시신경이나 망막이 심하게 손상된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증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이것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인가? 한쪽 눈만 그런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해당된다면 절대 기다리면 안 됩니다. 하루를 미루는 사이 평생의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혈관 문제가 있는 분들은 눈에서도 같은 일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쪽 눈이 갑자기 흐려지거나 뿌옇게 보인다면 그날 바로 안과로 가십시오. 이 증상은 경고가 아니라 실명 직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증상입니다. 눈앞에 검은 점이 갑자기 많아지거나 번쩍이는 빛이 보이거나 시야 한쪽이 커튼처럼 가려지는 느낌입니다. 이 증상은 특히 처음 경험하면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눈앞에 먼지가 낀 것처럼 보이거나 검은 점이 날아다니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눈에 뭐가 들어갔나 보다. 피곤해서 그런 것 같다. 하지만 이 증상은 단순한 비문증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망막이 찢어지거나 망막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경고 신호입니다. 망막박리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눈이 아프지 않기 때문에 병원을 미루는 사이 망막은 계속 떨어지고 시야는 점점 사라집니다. 특히 시야 한쪽이 검게 가려지는 느낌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치 커튼이 내려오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 방향의 시야가 이미 손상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를 며칠만 방치해도 수술을 하더라도 시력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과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망막박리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직후에 치료하면 시력을 살릴 가능성이 높지만 늦어질수록 결과는 급격히 나빠집니다. 검은 점이 갑자기 많아졌거나 번쩍이는 빛이 보이거나 시야가 가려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날 바로 병원으로 가십시오. 이 증상은 기다려서는 안 되는 응급신호입니다. 세 번째 증상입니다. 눈은 아프지 않은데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느낌입니다. 정면은 비교적 잘 보이는데 옆이 잘 안 보이거나 사람이나 물건에 자주 부딪히는 경우가 생깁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헛디디거나 문턱을 자주 넘지 못하는 것도 이 증상에 해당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한 노안이나 집중력 문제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증상은 매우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이 바로 녹내장입니다. 녹내장은 안압 상승이나 시신경 손상으로 인해 시야가 바깥쪽부터 서서히 사라지는 질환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 통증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느끼기 시작했을 때는 이미 시신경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녹내장은 한번 줄어든 시야가 다시 넓어지지 않습니다. 치료의 목표는 시력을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야가 좁아졌다는 느낌이 들었다면 이미 늦은 단계일 가능성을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한쪽 눈보다 양쪽 눈에서 비슷한 증상이 느껴진다면 더더욱 위험합니다. 눈이 아프지 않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통증이 없는 실명이 가장 무섭습니다. 시야가 예전보다 답답해졌다고 느껴진다면 그 순간 바로 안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증상은 방치하면 평생 시야를 잃게 될 수 있는 실명 직전의 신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에 해당된다면 증상이 없어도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 나이가 60세를 넘으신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신경과 망막의 회복 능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둘째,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 질환들은 눈의 미세혈관을 손상시켜 실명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셋째, 가족 중에 녹내장이나 망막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질환은 유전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한쪽 눈 시력이 유독 나쁜 분들입니다. 양쪽 눈이 비슷하지 않고 차이가 크다면 이미 한쪽 눈의 문제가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최근 들어 눈이 자주 피로하고 침침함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눈이 아프지 않아도 이미 위험 구간에 들어와 있을 수 있습니다.
안과 검진은 증상이 생긴 뒤에 하는 검사가 아닙니다. 실명을 막기 위해 미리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특히 녹내장과 망막질환은 정기검진으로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없다는 이유로 병원을 미루지 마십시오. 증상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눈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흐릿함과 그림자, 시야의 변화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피로로 넘기면 경고가 되고 무시하면 실명이 됩니다. 안과 진료실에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설명해야 할 때입니다. 시력은 잃은 뒤에 소중함을 느끼는 감각이 아닙니다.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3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내일이 아니라 지금 병원에 가십시오. 기다리면 좋아지는 눈 질환은 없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변화는 항상 응급 상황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눈을 지키는 마지막 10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눈을 살리는 마지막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주변 가족, 부모님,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평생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